자, x에 대한 1차 부등식, 자, 요것을 만족시키는, 자, 이 부등식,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3개일 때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합니다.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먼저 이 1차 부등식을 정리를 해 봅시다. 그러면 자, 5x가 좌변으로 이항되어 오고, 자, 2a도 우변으로 이항돼서 이렇게 변할 수 있고, 자, 좌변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, 자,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이렇게 되죠. 여기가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x의 범위를 수직선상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이렇게. 자, x 실수 전체에서 볼 때 x가 a보다 왼쪽 작거나 같은, 자, 실수 전체로 본다면 이만큼의 범위예요. A를 포함해서. 그런데 이 중에 자연수는 3개만 있으라고 해요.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? 여기에 1, 2, 3까지 들어있단 말이죠. 맞나요? 그리고 4는 요 범위 안에 들어가면 안 되죠. 해서 우리가 먼저 대충 요 정도는 생각할 수 있어요. 자, 대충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세요. 대충 이 A가 3과 4 사이에 있어야 되겠어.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. 자, 이때 A가 3이어도 될까? 자, 여기에 는이 들어가도 될까? 여기에 는이 들어가도 될까? 하는 고민이 있어야 합니다. 자, 만약에 A가 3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이런 경우가 되죠. A가 만약에 3이면 범위가 요렇게 되잖아요. 요 범위 안에 자연수 3개가 들어가나요? 1, 2, 3 포함하니까 아, 되네. 그러니까 여기는 물음표 말고 아, 오케이. 포함되네. 3은 돼도 되네. 그러면 4는 돼도 될까 생각해 볼까요? 자, 만약에 A가 4라면 부등식 범위가 요렇게 될 거잖아요. 자, X가 4라면 그럼 요 범위 안에 자연수가 하나, 둘, 셋, 4까지 포함해서 자연수가 4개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4는 아, 안 되네. 4는 들어가면 안 되네. 그래서 답을 어떻게 완성해 주시면 되냐면 A가 3 이상이고 4 이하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.